부금이 없나? 간단하게 한번 해봅시다. 얼마 안 걸릴 것 같은데. 드디어 이쪽을 보는구나? <laughs> 정말로 끝내려고 작정했던 모양이네. 야, 왜 이렇게 글씨가 안 보이냐? 왜 나를 살린 거지? 이런 계획이 아니었는데. 이거 뭐야 이게 도대체. 내가 아니 어디서부터 시작이야? 왜 나를 살린 거지? 방해할 생각은 없었어. 정말이야. 평소 같았으면 끼어들지 않았을걸? 데모, 그 찰나의 순간에 느껴졌어. 사실은 이렇게 죽고 싶지 않았다고. 아무튼 그렇게 되었다. 야, 왜 이렇게 안 보여? 원하는 게 뭐지? 야, 이거 찾는 게 더 일이다, 야. 지금으로서 너에게 원하는 건 하나뿐이야. 키스해. 아니네. 야, 왜 여기 있어? <laughs> 아, 왜 여기 있어? 잘 들어. 네가 아까 무엇을 하려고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앞으로의 일을 지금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아. 중요한 건 오직 지금. 그리고 지금은 네가 회복하는 게 최우선. 그러니까 편히 쉬어. 졸립더라도 억지로 자려고 하면 오히려 수면에 역효과라는 거. 그러니까 내가 이런다니까. 내가 이렇게 해서 자려고 하니까 더럽게 안 자지더라고요. 힘들어. 막 자면 머리가 아파. 불안하다면 나를 보고 누워도 좋아. 아, 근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왜 이렇게, 아이 잠깐만, 잠자기 잘한 것 같네. 굳이 안 읽을게요. 귀찮아가지고. 무슨 일인데? 어디 보자. 메뉴는? 과일 샐러드를 만들어줘. 그 정도라면 맡겨둬. 나중에 차를 내리는 것도 맡겨버릴까나? 칼 받아. 지금부터 과일을 공중에 던질 테니까 잘 보고 썰어줘.
나 좀 무서운데? 근데 이 게임 뭐 그거 아니야? 무슨 <laughs> 얀데레한테 잡혀가지고서 기억, 뭐야 이게. 좀 무서워. 네가 만들어서 그런지 훨씬 맛있는 것 같은데? 이걸로 기분 전환이 조금 되었다면 좋겠네. 그리고 너에게 해줄 말이 있었어. 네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 나는 모르겠지만 그런 선택을 하기까지 네 머릿속에 스쳤을 수만 가지 생각들, 과거에 대한 후회, 집착, 심지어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걱정까지. 인간으로 살아간다는 건 참 피곤해. 그렇지? 얘 인간 아니야? 아니, 똑같은 인간 아니야? 그래, 그래. 얘 좀 무서워. 아니, 왜 이렇게 무섭냐? 아, 왜 이렇게, 나 이거. <laughs> 아니, 분위기가 진짜 얀데레한테 잡혀가지고서 방에 꽁꽁 묶인 채로 있는 것 같네. 온 지도 벌써 사흘이 지났다고? 홍마관? 여기가 사쿠야의 방이야? 그렇구나. 그래서 오늘 내가 널 부른 진짜 이유는 잠시 너와 시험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야. 옷을 주섬주섬 벗으면서 아기는 어떻게 생기는지가 아니네. 아, 뭐라고? 잠깐 못 봤어. 아가씨를 포함해 다들 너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어서 말이야. 아무래도 나를 제외하면 홍마관에는 모두 요정이나 요괴뿐이니까. 그럼 얘도 인간이야? 얘도 인간 맞지? <laughs> 별로 걱정하지 마. 너에게 해를 끼칠 행동은 하지 않을 거니까. 사쿠야를 위해서라면. 뭐 어디 라면이냐? 진라면이냐? 너구리냐? 죄송합니다. 그치, 쟨 인간이죠. 근데 내가 그 설정을 봤어요. 얘 시간 멈추는 얘 아닌가? 여기에 누워. 어? 너무 딱딱하다고 느껴지지 않았으면 좋겠네. 어. 예, 나름 얘 유명한 얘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쪽 과에서도, 그러니까 그쪽 과라고 할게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쪽 과에서도 나름 좀 많은 지분을 차지한 거 아닌가? 레이모. 아, 나 막상 기억이 안 나네. 그 저 뭐야, 그 내가 기억나는 게 얘랑 레이무랑 그 무슨 눈깔 하나 동동 뭐 저 내가 게임도 했었잖아. 걔 누구였지? 사나에? 맞아. 그 개구리 어쩌고도 좀 지분이 있었어. 걔하고 저 앨리스였나? 엘리자였나? 걔하고 우리 그 했었잖아요. 게임 그거 멍청한 까마귀 새끼 데리고 하는 거. 그 5명. 그 5명이 조금 지분이 있지 않았나? 네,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 하나같이 최면에 걸리고 막 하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혹시 몰라? 너도 몰랐던 너의 모습을 알게 됐지? 너의 그 짐승 같은 모습, 남자의 그 짐승 같은 모습을 보여줘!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뭘 시작하냐? 첫 번째 질문은 당신은 어째서 살아가기를 포기했... 에? <laughs> 난 살아가기 싫... 아니 <laughs> 나는 <laughs> 아니 살려간 건 아니었어. 아, 난 살아갈 거야. 왜? 안 죽을 거야. 그냥 살아있다는 게 고통스러웠어. 과거를 이겨낼 수 없었어. 내 미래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어. 사실 이게 조금 그때 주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내 앞날이 걱정됐어. 계기. 아, 그러면 주인공이 지금 극단적인 그 행동을 해가지고서 지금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죽어! 롤하는데 애들이 자꾸 나보고 죽으래! <laughs> 누구를 탓하고 싶나요? 근데 왜 구해줬나요? 얼굴이 멋있었나 보지! 아, 근데 얼굴이 멋있으면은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할 이유가 없는데? 먹이로 쓰려고 살렸나? <laughs> 아무도. 정말로 죽게 된다면 어디에 묻히고 싶어? 나의 가슴속. 나를 썩게 내버려둬. 저택 아래에 작은 관에 묻히고 싶어. 나무 밑에 묻히고 싶어. 나무 밑. 그러면 그렇게 만들어줄게 하면서 쑤시는 거 아니냐? <laughs> 당신은 선척적으로 불안함이 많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충분한 <laughs> 희망과 포부를 가지고 있지만 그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추진력을 필요로 합니다. <laughs> 당신은 과하게 슬픈 생각들을 마음에 품고 있으며 이를 해소시켜줄 사람이나 물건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런 당신에게 추천드립니다. 오, 뭐야 이거.
당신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상황에서 때때로 너무 무모해집니다. 가끔씩은 자신을 너무 거칠게 대하지 말고 용서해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모르겠습니다. 이거 뭐 무슨 게임 하는 거냐? 아니, 시작부터가 무슨, 아니, 어떻게 <laughs> 되는 거야? 얘 죽은 거야? 아, 이게 2편인가? 1편이 따로 있는 거야? 아, 모르겠네. 너와 더 오래 있을 명분이 있어서 좋다는데? 무슨 상황인 거야? 너를 내 무릎에 눕히는 게 원래 목적이었지롱! 근데 얘 원래 이런 캐릭터입니까? 누구도 나를 받아들이려 하지 않아! <laughs> 아, 맞아. 애초에 성격 잘 안 나오잖아. 그런 건가? 아니, 이게 그 원작이 그거 아닙니까? 슈팅 게임? 슈팅 탄막 게임에 거기에서 이제 그냥 유저 창작이 이어지고 이어져서 그냥 성격이 구축되는 건가? 봄이 되어도 꽃이 피지 않고 지상이 흰 눈으로 덮였던 그날. 자세한 이야기는 건너뛰우고 내가 하는 행동이 사람들의 생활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걸. 이 오만한 기집애! 나는 조금 더 인간적인 사람이 되었다 라고 할 수 있겠네. 얘 인간이야 누구야? <laughs> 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어떤 스토리인지는 알겠다. 그러니까 주인공이 극단적인 행동을 하고서 그걸 얘가 구해준 거야. 그리고 이 홍마관인가 머신인가로 하는 여기로 데리고 온 거지. 그리고 이렇게 무릎 베개 해주고서 호메떼 호메떼 해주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그리고 이 게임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냥 사쿠야한테 힐링을 받는 거지. 아닌가? <laughs> 그렇구나. 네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몸으로 위로해주는 것밖에 없어라고 하면 안 되겠지. 그래 그래. 낚시도 해? <laughs> 어. 낚시하러 가기 딱 좋은 날씨기도 하고. 도와줄까? 멋지론. 옛말에는 낚시를 인생에 비유한 말이 많아. 미끼를 문 물고기는 필사적으로 저항하고 우리는 안간힘을 쓰며 그 물고기를 낚으려고 하겠지. 그러지 않으면 그 고기를 놓쳐버리고 말 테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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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탁! <laughs> 뭐냐 갑자기 부금이? 그 머리에 단 그건 뭐냐? <laughs> 응원할게! 난 너를 믿어! 난 너를 믿어! 어, 뭔가 걸린 느낌이 들어. 아, 근데 낚시 오는데 치마? 이거 맞냐? <laughs> 네 옆에는 내가 있어! What? 어? 사나이를 낚았네. 재밌었어. 후후, 그럴지도 모르지만 재미있었잖아? 내 곁에 나를 응원해줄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으니 마음이 놓이네. 맞다. 혹시 개구리 다리라던가 먹어볼 생각 있어? 맛있게 부탁해. 아니, 괜히 말했네. 스와. 아이, 저 뭐야 이거 선택지가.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야, 좀 무서운데? 네 아가씨도 좋아할 것 같은 이름인데? 아가씨 예쁘냐? 어이구야.
뭐야, 왜 내 개 짖고 있냐? <laughs> 그래, 일단 수영부터 하자고. 그럼 바로 뛰어들어 가볼까? 수영은 좋아해? 자세가 왜 이래? <laughs> 수영하는 거 맞아? 뭐 그냥 온천 온 거 아니야? <laughs> 네가 없었다면 생각도 못했을걸. 너무 이거 의존하는 거 아니냐? 좋아하는 편이야. 너를. 왜 이렇게 브금이 무섭냐? 아, 배경도 무섭고 브금도 무서워. 어? 조금만 가까이 와줄래? 드디어 하냐? 어이구야. 뭐야? 뽀뽀하는 거 아니었냐? 뭐야? 나 순간 나니까 진짜 쫄았네, 씨. 익사하는 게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 중 하나라는 건 알고 있어? <laughs> 아니, 죽는 게 다 아프지, 씨. 어? 어? 애초부터 죽을 생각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왔던 거니까. 가지고 노는 건 이제 질렸으니까 이제 너를 감질맛나게 요리해 아가씨의 식탁에 올려드려야겠어. <laughs> 어... 잘 가. 진짜 이렇게 죽는 거냐? 어? <laughs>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별로 안 놀랐어. 장난이 좀 심하지 않아? 쌍년아? <laughs> 쌍년 아니야 이거? 바로 그냥 귀싸대기 날려도 이거 합법 아닙니까? 어? 오늘이 내가 여기 머무를 수 있는 마지막 날이야. 아, 뭐야? 아니, 무시. 아유, 나 진짜 못 따라가겠다. 아니, <laughs> 방금 전까지 나를 장난삼아 익사시키려고 하고 갑자기 여기서 아, 뭐 가스라이팅이냐? <laughs> 어, 아, 어지럽네.
こぶ
여기서 브금이?
雨の夜光る街、
뭐야. 나야말로 고마웠어.
景色はあの日から
나도 너와 함께 있으며 치유받았어. 앞으로도 몸 조심하고 알겠지?
初めて触れたものも何度。